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짜잔, 가방 싸기를 해볼게요. 참고로 학교 갈 때 싸는 거 아니고 그냥 한번 싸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앞자리부터 먼저 넣어볼게요. 앞자리에는 제 다이어리랑 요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제가 다 꾸며놓은 건데 아직 다 안 꾸몄거든요. 엄청 많이 남아서 여기다 가끔씩 그림 그리려고 여기 이렇게 챙기고, 그 다음에 빗, 짜잔. <laughs> 얼굴은 안 보이게 해놨습니다. 뭐 여기서는 얼굴 보이긴 한데 들어가고 이제 이런 딱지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안 챙길게요. 아, 그리고 거울이 있습니다. 이것도 챙겨보겠습니다. 챙겼고 이제 여기 앞에는 닫아줄게요. 아, 그리고 포카도 한 개 챙겨볼게요. 여기 있는 포카 말고 포장이 된, 어? 음, 안 되겠어요. 잠깐만요. 캐릭터 포카 들고 갈까 고민 중인데 제 캐릭터 포카 겁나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이브 포카를 들고 가겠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포카가 있었단 말이죠. 어디 갔지? 음, 아까 봤나? 아, 있다, 있다, 있다. 뭐 레이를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랑 캐릭터 포카 한 개 챙겨가 볼게요. 이거 다 제가 만든 건데 제가 원작기를 좋아해가지고 원작기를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고드타마도 진짜 겁나 귀여워요. 카피바라도 귀여워요. 음, 뭘 찾아볼까나. 정했습니다. 요걸로 정했습니다. 요거랑 이렇게 두 개에서 음, 여기 하늘색에다가 넣어줄게요. 여기 조금 네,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앞주머니에다가 넣어줄게요. 자, 여기 이제 넣어줄게요. 우선은 여기, 여, 여기부터 먼저 넣어줄게요. 우선은 여기, 자, 여기 이름 적혀 있어서 이렇게 지웠어요. 막 이렇게 제가 막 그림 그리고 노래 막 작곡하고 하는, 하는 건데, 이렇게 장, 이렇게 하고 뒤에다가 또 펜이 이렇게 딱 또 같이 이렇게 챙겨줄게요. 그리고 뒤에 또 뭐를 챙겨줄 건데, 요, 요, 요 반려견을 한번 챙겨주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는 호리짱, 아니다, 아리 이렇게 챙겨줬고, 이제 짜잔, 제 핸드폰입니다. 핸드폰은 잠시 뗐습니다. 아리는 데리고 가지 말고 이제 하고 외계인 안경도 챙겨주고, 아니다, 여기 빼빼로 잘라낸 뉴진스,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이렇게 만들려고 요거, 요것도 스트레스 볼도 넣어줄게요. 그냥 리본 챙기고, 아 맞다, 요것도 챙겨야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챙겨주면 완성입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완성! 그러면 한번 매볼게요. 어, 안 되지. 그래서 이렇게 매봤습니다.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제 친구를 소개합니다. <laughs> 우리, 우리 어디야? 어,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안녕.